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 마음을 살리는 방법 마살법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화요일 아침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심리학 용어를 통해 우리 마음을 보다 잘 다스림으로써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열 번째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장소 심리입니다. 장소란 어떤 일이 이루어지거나 일어나는 곳을 뜻하며 심리학적으로는 인간이 생존하며 인간 활동이 펼쳐지는 지표라고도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지리학에서는 공간과 장소를 구분한다고 합니다. 공간은 물리적으로 실재하는 설명 가능한 개념이고 여기에 인간의 애착과 의식이 더해진 곳을 장소라고 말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생활 터전이자 동시에 인간 실존의 근본적인 토대를 일컬어 그 공간, 한 공간이라 말하지 않고 그 장소, 한 장소라고 말하는 것이죠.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처음 만났던 그 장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녀가 출생한 그 장소. 언제나 그리운 내 고향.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났던 그 장소. 이와 같이 인간의 모든 경험과 정서 그리고 느끼는 감정은 특별히 자신의 추억 속에 자리하고 있는 장소와 단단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사탄 마귀의 유혹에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말씀으로 은혜 받아 영적으로 무장할 수 있는 거룩한 장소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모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거듭나 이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사탄의 유혹이 빗발치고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은 무거운 세상 짐으로 인해 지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닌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셔서 가장 밝은 빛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식물은 땅에 뿌리를 박고 있을 때 비로소 열매를 맺고 물고기는 물에 있을 때에 생명을 유지하듯이 사람도 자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머물러 있을 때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교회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여러분은 어떤 장소가 가장 편안하십니까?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이 기간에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 품 안에 거하여 쉴 수 있도록 친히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또 생각하며 우리가 진정으로 머물러 있어야 할 장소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모하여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